학부 잉글리시 미디엄 프로그램스 입시는 영어로 학위 취득을 희망하시는 분을 위한 입시입니다. TOEFL iBT 61점 이상 또는 IELTS Academic 모듈 5 5 이상의 점수를 가지고 계신 분이 응시할 수 있습니다. 학부 잉글리시 미디엄 프로그램스 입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지원 자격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외국에서 학교 교육 12년 과정을 수료한 자 또는 수료 예정인 자가 되겠습니다. 단 일본에서 재학한 경험이 있는 자의 경우 그 기간이 총 6년 이내여야 합니다. 또한 월반 등으로 교육 과정이 12년을 충족하지 못하는 자 또는 국제학교 출신자 등 지원 자격에 대해서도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세요. 문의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부터 입학까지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 중 영어 능력이 있는 분이 응시 대상입니다. 지원 기간은 3월 15일부터 4월 15일까지이며 합격 발표는 5월 말입니다. 서류 심사로만 이루어지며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원 기간 내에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합격하신 분은 그의 9월에 학부 1학년으로 입학할 수 있습니다. 지원 절차를 설명하겠습니다. 본교 홈페이지에 있는 모집요강을 정독하고 제출해야 할 서류를 준비합시다. 발급까지 시간이 걸리는 서류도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원은 온라인 지원과 우편 제출 모두 필요합니다. 지원 기간 내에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서류는 지원 기간 내에 본교에 도착할 수 있도록 우편으로 송부합니다. 그후 검정료 2만엔을 지불해 주세요. 서류심사 후 5월 말에 합격 여부를 발표합니다. 이상 원서 접수부터 합격 발표까지의 순서였습니다. 그럼 지원 시 필요한 제출 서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설명하므로 자세한 사항은 모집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대학 입학시험이란 대학에 입학하기 위한 자격을 얻는 것을 목적으로 치르는 시험을 말합니다. 각 나라의 대학 입학시험의 예시는 모집요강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대학 입학 시험을 실시하지 않는 지역이거나 대학 입학 시험의 점수를 제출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IERF 디테일 리포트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IERF 디테일 리포트는 고등학교 성적을 미국 기준의 성적으로 변환한 서류입니다. IERF 디테일 리포트의 발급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IERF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IERF 신청 시 성적 증명서의 원본이 필요합니다. IERF의 원본을 제출할 경우 본교에도 원본 서류를 제출할 수 있도록 복사본을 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고등학교 성적 증명서는 지원 기간 시작일을 기준으로 제출할 수 있는 모든 성적 증명서 원본을 제출해 주세요. 고등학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 증명서도 원본을 제출해 주세요. 영어 능력 증명서는 TOEFL iBT 61점 이상 또는 IELTS Academic 모듈 5.5 이상의 점수가 기재된 증명서 원본을 제출해 주세요. 추천서는 출신 고등학교 교원에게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추천서 양식은 반드시 본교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하여 사용해 주세요. 이외의 제출 서류에 대해서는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세요. 계속해서 두 가지 장학금 제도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지원 시 심사되는 학비 감면 제도입니다. 가계 지변자의 연간 수입에 따라 수업료의 감면율이 달라집니다. 학비 감면 장학금 신청을 희망하시는 분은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입학 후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 제도인 마키구지 기념 교육 기금의 유학생 장학금이 있습니다. 이 장학금은 지급형 장학금으로서 성적에 따라 지급 금액이 다릅니다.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입학 후 장학금 설명회에서 안내합니다. 마지막으로 경비지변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경비지변서란 본교 제적 기간 동안에 드는 모든 비용을 책임지고 지불할 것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 반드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경비지변자가 지원자 본인인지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친인척인지. 또는 일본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친인척인지 혹은 장학금으로 지원하는지에 따라 제출하는 자료가 다릅니다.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세요. 이상으로 학부 잉글리시 미디엄 프로그램스 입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속가대학교에서 만나뵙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